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게 살펴볼 자료는요. 미국에서 지금 AI 인프라 투자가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중에서도 특히 코어위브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펜실베이니아에다가 최대 60억 달러를 들여서 AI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는 계획인데 여기에 대한 분석 자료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왜 하필 지금 이런 대규모 투자가 집중되고 있는지, 그리고 코어위브가 구체적으로 뭘 만들려는 건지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네. 이게 또 AI 산업이나 미국 경제, 더 나아가서는 뭐랄까 기술 패권 경쟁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그 핵심을 좀 짚어봐야겠죠.
좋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투자 금액만 큰 게 아니라 들어보면 기술, 정책, 또 자본의 흐름 같은 게 아주 흥미롭게 얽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럼 먼저 가장 궁금한 게 왜 지금일까요? 왜 이 시점인가 하는 거죠. AI 수요가 뭐 폭발적이라는 건 알겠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런 대규모 투자로 바로 이어지는 걸까요?
역시 AI 서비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게 가장 큰 이유겠죠. 뭐 엔비디아 칩이라던가 아니면 챗GPT 같은 생성형 AI 이런 기술들이 확산되면서 어마어마한 연산 능력이 필요해진 거예요.
그렇죠. 연산 능력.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시장의 수요뿐만 아니라 미국 정부 차원의 어떤 정책적 방향, 그러니까 기술 리더십을 확보하겠다, 공급망을 강화하겠다 이런 의지가 있고요.
아, 정부 정책.
네. 여기에다가 민간 투자 자본까지 막 유입이 되는 거죠. 이 세 가지 요소가 뭐랄까 딱 맞아떨어진 겁니다.
세 박자가 딱 맞았다. 그렇죠. 덕분에 코어위브 같은 사실 비교적 신생 기업이잖아요. 이런 기업도 이렇게 아주 큰 프로젝트를 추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거죠.
그렇군요. 그럼 정부 정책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코어위브 같은 회사에는 어떤 식으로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걸까요? 그냥 방향만 제시하는 건 아닐 텐데요.
물론이죠. 예를 들면 뭐 인허가 절차를 좀 간소화해 준다거나 아니면 잠재적인 세제 혜택 같은 걸 줄 수도 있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미국 안에서 첨단 기술을 생산해야 한다. 이런 명확한 신호를 시장에 계속 보내는 거예요.
아, 시그널.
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투자가 유치되도록 촉진하는 거죠. 물론 뭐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도 자체 인프라 확장에 나서고는 있지만 코어위브는 좀 다른 전략인 것 같아요. 특정 고성능 연산에 딱 집중하면서 그 틈새 시장을 좀 빠르게 파고드는 거죠.
그렇군요. 확실히 전략이 좀 다르네요. 그럼 이 코어위브가 펜실베니아 랭커스터에 짓는다는 그 데이터 센터요. 규모가 어느 정도인가요?
일단 시작은 100메가와트고요. 이게 최대 300메가와트까지 확장될 수 있다고 합니다.
300이요?
네. 300메가와트면 이게 어느 정도냐면 대략 한 25만 가구가 쓸 수 있는 전력량이거든요.
25만 가구요? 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규모네요.
그렇죠. 이걸 데이터 센터 하나가 쓴다는 거니까요. 이게 다 지어지면 아마 북미에서 가장 큰 규모 중 하나가 될 겁니다.
그럼 이 시설은 단순히 데이터를 이렇게 저장만 하는 그런 곳은 아닐 것 같고 뭔가 특별한 목적이 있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여기는 그냥 저장 공간이 아니에요. 고성능 AI 연산, 그러니까 특히 챗GPT 같은 거대 언어 모델, LLM이라고 하죠. 이런 걸 학습시키거나 아니면 아주 복잡한 생성형 AI 서비스를 돌리는데 특화된 시설입니다.
아, 특화된 시설.
네. 그러니까 단순 저장소가 아니라 AI의 어떻게 보면 두뇌를 움직이는 아주 강력한 연산 엔진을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런 최첨단 연산 능력을 미국 땅 안에 확보하는 것. 이게 바로 AI 분야에서 기술 주권을 강화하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아, 기술 주권. 이 말이 확 와닿네요. 그런데 들어보니까 코어위브만 이렇게 움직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다른 회사들도 움직임이 있나요? 경쟁 상황은 좀 어떤가요?
어우, 치열하죠. 맞습니다. 아마존도 바로 그 펜실베이니아 지역에 200억 달러 규모의 데이터 센터 투자를 발표했고요.
200억 달러요?
네. 그리고 뭐 블랙스톤 같은 아주 큰 투자 회사들도 이 데이터 센터 분야에 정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코어위브 자체도 최근에 다른 회사를 인수하면서 몸집을 불렸어요. 코어 사이언티픽이라고.
아, 인수까지.
네. 그래서 주가도 막 오르고 그랬죠. 경쟁이 정말 뜨겁습니다.
이런 또 엄청난 경쟁 속에서 코어위브 같은 회사가 아마존 같은 그런 거대 기업하고 맞서서 뭔가 좀 다른 강점, 이걸 가질 수 있을까요? 단순히 돈만 막 쏟아붓는다고 되는 건 아닐 텐데요.
그거 아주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아마도 코어위브의 강점은 그 최신 엔비디아 GPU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고성능 AI 연산 자원에 대한 어떤 전문성 그리고 집중, 여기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전문성이요?
네. 그리고 또 상대적으로 구축 속도가 빠를 수도 있고요. 거대 클라우드 기업들은 아무래도 좀 더 범용적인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니까요. 반면에 코어위브는 AI라는 특정 분야, 그것도 아주 고사양이 필요한 요구에 좀 더 민첩하게 대응하는 그런 전략일 수 있죠.
그렇군요.
이런 경쟁 구도는 더 크게 보면 미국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AI나 에너지 분야 투자 계획이 있어요. 이게 총 700억 달러가 넘는데 이런 계획하고 맞물려서 돌아가는 겁니다. 단순히 뭐 기업 하나 잘 되는 걸 넘어서 국가 차원의 기술 경쟁력, 또 새로운 일자리 창출, 에너지 혁신까지 다 연결되는 아주 큰 그림의 일부인 거죠.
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그 300메가와트라는 전력 소모량, 이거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이 에너지 문제는 그럼 어떻게 해결하려 하는 걸까요? 뭔가 대책이 있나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앞으로 가장 큰 도전 과제가 될 거고 또 핵심적인 질문이 될 거예요. 바로 지속 가능성 문제죠.
아, 지속 가능성.
네, 이렇게 막대한 전력을 도대체 어떻게 친환경적으로 공급할 거냐, 그리고 탄소 배출은 어떻게 최소화할 거냐. 이게 단순히 기술을 구현하는 걸 넘어서는 문제예요. 얼마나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운영하느냐. 이게 앞으로 AI 데이터 센터, 더 나아가서는 AI 산업 전체의 경쟁력을 좌우할 아주 중요한 척도가 될 겁니다. 이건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렇군요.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오면서 또 정책적인 지원까지 등에 업고 미국에서 정말 전례 없는 규모의 AI 인프라 투자가 막 이루어지고 있고 이 코어위브의 펜실베이니아 프로젝트가 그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기술 주권을 확보하고 경제적인 효과를 얻을 기회도 있지만 동시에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어떻게 확보할 거냐 하는 아주 큰 숙제를 안고 있는 그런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그냥 건물 하나 짓는 게 아니에요. 미국 AI 산업의 어떤 지형 자체를 바꾸고 또 글로벌 경쟁을 더 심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력 문제뿐만 아니라 뭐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공급망을 미국 내로 가져오는 현지화라든지 여러 층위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당신이 이 상황을 보면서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은 이게 아닐까요? 만약에 말이죠. AI 기술의 미래가 이렇게 엄청난 에너지를 계속 필요로 한다면 앞으로 AI 혁신을 이끌어가는 중심지는 단순히 뭐 똑똑한 인재가 많거나 돈이 많은 곳이 아니라 이 막대한 에너지를 지속 가능하게 그리고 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능력, 이걸 갖춘 곳이 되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